했지.
그지? 모자도 이렇게 하고 해야 되지.
아이고, 모자 멋지네.
그지? 아, 멋져.
아, 멋져라.
선이 이거 후해야지. 후.
후해야지, 후.
후하자.
아, 이뻐. 아, 후하자. 후하자, 아들. 아, 이쁘다. 아, 멋져.
그걸로 찍나? 아, 음.
뭐 동영상 찍고 있다. 쉬사서.
아, 선일아. 선일이 초 몇 개야?
초 몇 개 불어?
한 개, 두 개네. 선일이 이 해봐.
두 개네.
두 개. 이.
이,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어, 두 번째 생일이네.
이렇게 했지.
선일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안 해?
안 해?
하지 말까.
바쁘나.
급하지.
바쁜 일이나.
급하지.
옳지.
선일 생일 축하해요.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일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선일 호해야지.
후 불어요.
어, 일어나서.
후.
옳지.
옳지. 옳지.
너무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박수.
박수.
만세.
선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잘라 먹을까?
잘라 먹을까?
잘라 먹자.
이뻐라.
초도 빼고. 초 빼야지.
초도 빼고. 초 빼.
하나. 선이 몇 개?
두 개.
옳지. 두 개.
어, 이것도 하네?
어, 두 개.
어.
선이 두 개지. 자, 이 잘라야지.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선일이.
쓱싹쓱 잘라볼까?
쓱싹쓱싹 해볼까? 어, 일어서서. 옳지. 안 돼, 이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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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좀 치우고.
응.
쓱싹 쓱싹 쓱싹. 잘랐어요.
이야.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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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고 싶어. 딸기 먹고 싶어.
딸기 줄까? 그러면 줄까?
포도 먹고 싶어?
어, 포도 줄게.